오늘 촬영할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콜로라도 ZR2 모델이 되겠습니다. 지난 ZR2 영상에 대한 여러분들의 관심도가 높으셔서 이번에 다른 컬러와 다소 다른 각도에서 외관 및 차체 하부를 새롭게 촬영해 보았습니다. 먼저 지알투와 standard 콜로라도 비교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왼쪽이 오프로드 외관 패키지가 적용된 ZR2, 오른쪽이 standard 콜로라도 모델입니다. 왼쪽이 standard, 오른쪽이 ZR2 모델입니다. 먼저 ZR2 외관을 보시고 차량 하체와 마지막으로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쉐비 letter 그릴입니다. 엔진 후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프로젝트 유형 헤드램프입니다. 쉐비 letter 그릴입니다. 빨간색 전면 복구 후크입니다. 펜더 모습입니다. 십칠 인치 알루미늄 휠 및 듀라트랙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원 조절 및 가열식 외부 미러입니다. 연료 주입구입니다. 머플러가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슬라이딩 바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에이치디 후방 비전 카메라입니다. Trailing 장비 패키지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체 아래 full size의 스페어 타이어가 위치해 있습니다. 트렁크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차량 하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잠금 전면과 후면 차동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디에스에스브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콜로라도 ZR2 두 번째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